최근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 따르면 은행권 신용카드 대출 연체율이 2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며 가계 살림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 5월 기준 일반 은행의 신용카드 대출 연체율은 4.2%로 전월인 4월 3.6% 대비 0.6%포인트나 급등했다고 해요. 이는 2005년 5월 5.0%를 기록한 이후 가장 높은 수치로 심각한 금융 위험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답니다. 연체율이 이렇게 치솟은 배경에는 저신용자들의 어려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중은행 대출 문턱이 높아지면서 돈 빌리기가 어려워진 분들이 단기적으로 돈을 융통하기 위해 신용카드 대출, 즉 카드론에 의존하는 경향이 커진 것으로 분석돼요. 높은 금리를 감수하고 카드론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분들이 늘어나면서 결국 연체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카드 대출 연체율 상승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선답니다. 소비자들의 금융 리스크가 점점 쌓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이며 가계 전체의 신용 부담이 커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이대로 가다가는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무엇보다 서민 가계가 겪는 어려움이 더욱 깊어질 수 있어요. 따라서 현재로서는 금융당국과 정부가 발 빠르게 나서서 취약한 가계와 서민들을 위한 정책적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답니다. 우리 모두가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 헤쳐나가야 할 때라고 생각해요.